네, 오늘의 주제는 내각의 이등분선 공식인데요. 자, 먼저 이렇게 삼각형이 있고 A, B, C 그리고 이등분선 D가 있다 해볼게요. 자, A, B 대 에이디는 비씨 대 아, 비디 대 비씨. 아, 뭐 하는 거야. 디씨지. 이, 이거, 이 공식을 만족한다는 겁니다. 이거 대 이거는 요거 대 요거. 자, 이거 바로 증명 들어갈게요. 자, 먼저 보조선을 그을 건데 어떤 걸 그을 거냐? 우리는 이런 비율 공식은 보통 닮음에서 나오죠. 그래서 닮음을 만들 건데 닮음을 만드는 가장 쉬운 방법은 지금도 그리듯이 평행선입니다. 평행선이 있으면 각도 똑같고 각도 똑같고 이렇게 갔을 때 여기, 여기랑 여기가 다 똑같으니까 이 각이랑 이 각 같고 이 각이랑 이 각 같고 이 각 같으니까 평행선을 만들 겁니다. 그러면 자, 이것도 연장을 해주고 그리고 여기 위에서 만나는 지점이 있을 건데 이거를 이라 합시다. 이. 자, 그러면 X 알다시피 비에이디랑 비에이디랑 비이디, 비씨, 비이디가 아니라 비이씨는 동위각입니다. 동위각. 그러면 X, 비에이디가 X였으니까 여기도 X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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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디에이씨, 디에이씨랑 디에이씨는 디에이씨는 에이씨이, 에이씨이 똑같이 디에이씨도 X죠. 이 참고로 두 각이 같은 이유는 억각입니다. 어쨌든 여기가 X면 여기도 X죠. 자, 그러면 에이씨는 이등변 삼각형. 자, 그러면 에이이는 에이씨. 좀 그림이 안 맞긴 한데 에이이는 에이씨, 에이이는 에이씨. 그러면 큰 삼각형 대 작은 삼각형 에이비디랑 닮음 에이비디랑 이비씨 같죠? 삼각형 이비씨. 자, 그러면 여기서 B 대 비씨는 비디 대 비씨는 비에이 대 비이. 자, 그러면 비율이 일정하니까 비디 대 비씨 마이너스 비디, 얘가 만약에 에이케이고 얘가 비케이면 A 대 에이 에이케이 대 에이 비케이는 만약에 얘가 에이엘이면 에이엘 대 에이 비엘일 거기 때문에 여기서 이런 식으로 빼면 비율은 똑같이 유지됩니다. 자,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되니까 비디 대 디씨, 비씨 빼기 비디는 이거 빼기 이거 이만큼 갔다가 이만큼 돌아온 거니까 디씨죠. 비디 대 디씨는 비에이 대 비이 빼기 비이 빼기 이에이, B 빼기 이에이는 아니 뭔 소리야 이거. B 빼 이에이 이비 빼기 비에이니까 이비 빼기 비에이 이만큼 갔다가 이만큼 돌아온 거니까 에이이죠. 근데 자, 여기서 위에서 구한 거 에이이는 에이씨였죠. 그래서 에이씨 대 에이비는 뭐야? 음. 그래서 에이비 대 에이씨는 이게 에이비 대 에이씨, 이거는 비디 대 디씨인 겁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더 재밌고 신기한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